안녕하십니까? 소중한 우리 구독자 여러분. 향긋하면서도 쌉싸름한 그 맛이 일품인 취나물 무침 다들 좋아하시죠? 특히 봄과 여름철 입맛 없을 때 된장이나 고추장에 조물조물 무쳐낸 취나물 하나면 밥 한 그릇은 그야말로 뚝딱입니다. 예로부터 그 향과 맛이 으뜸이라 하여 산나물의 왕으로 불리기도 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취나물을 큰맘 먹고 한 단 사와서 무쳤는데 왜 내가 하면 뻣뻣하고 쓴맛만 맴돌까요? 분명 우리 어머님들은 뚝딱 만들어내시던 그 부드럽고 향긋한 맛이 나지 않아 속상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처럼 우리가 번번이 실패했던 취나물 요리의 모든 비밀을 샅샅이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시장에서 단번에 최상급 참취나물을 알아보는 비법부터 취나물의 쓴맛과 뻣뻣함은 없애고 부드러움만 남기는 기적의 손질법, 그리고 뼈 건강부터 혈관 청소까지 책임지는 취나물의 놀라운 건강 효능까지 남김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더 이상 질긴 취나물 때문에 속상해하는 일 없이 온 가족의 입맛을 사로잡는 취나물 요리 명인으로 거듭나실 수 있다고 제가 자신있게 약속드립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향긋한 건강의 세계로 떠나보실까요? 맛있는 취나물 요리의 첫걸음은 단연 좋은 재료 고르기에서 시작됩니다. 시장에 나가보면 비슷비슷해 보이는 취나물 단 사이에서 어떤 것을 골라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죠. 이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잎이 크고 짙은 녹색을 띠는 것이 더 실해 보인다는 생각에 덥석 집어들곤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가장 흔한 실수입니다. 진짜 좋은 취나물은 잎이 너무 짙은 녹색인 것보다는 연한 초록빛을 띠는 것입니다. 잎이 너무 짙은 것은 밭에서 너무 오래 자라 억세고 질길 확률이 높습니다. 줄기 끝이 살짝 붉은 빛을 띠는 것이 신선하고 향이 좋은 최상급 취나물이라는 신호입니다. 또한 줄기가 너무 굵지 않고 손으로 만졌을 때 부드러운 것을 골라야 합니다. 잎의 생김새가 고르고 시들거나 누렇게 뜬 잎이 없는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특유의 향긋한 냄새가 나는지도 확인하면 좋습니다. 정리해 볼까요? 잎은 연두빛으로, 줄기는 붉은 빛으로, 만졌을 땐 부드럽게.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실패 없이 가장 연하고 향긋한 취나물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 최상급 취나물을 골라오셨다면 이제 취나물 요리의 성패를 가르는 구십 퍼센트의 비밀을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그것은 바로 올바른 데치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취나물의 쓴맛 때문에 고민하시지만 이 과정 하나만 제대로 거치면 쓴맛은 사라지고 구수한 맛만 남게 됩니다. 먼저 억센 줄기 부분과 누렇게 변한 잎은 손으로 떼어내 제거합니다.
그 후 흐르는 물에 여러 번 깨끗하게 씻어 흙과 이물질을 제거해줍니다. 취나물에는 우리 몸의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는 수산 성분이 소량 들어있어 반드시 데쳐서 먹어야 합니다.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넣고 취나물을 넣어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 사이로 데쳐주세요. 너무 오래 삶으면 식감이 물러지고 향이 날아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데친 취나물은 즉시 찬물에 헹궈 뜨거운 열기를 빼주어야 아삭한 식감과 선명한 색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 후 물기를 짜주는데 너무 꽉 짜면 나물이 질겨지고 맛이 없어지므로 수분의 팔십 퍼센트 정도만 제거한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짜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렇게 정성껏 손질한 취나물, 과연 우리 몸에는 얼마나 이로울까요? 산나물의 왕이라는 별명답게 취나물에는 우리 몸을 지켜주는 놀라운 영양소들이 가득합니다. 취나물에는 뼈를 구성하는 핵심 성분인 칼슘이 매우 풍부합니다. 백 그램당 칼슘 함량이 백이십사 밀리그램에 달하며 이는 시금치보다도 훨씬 많은 양입니다. 중장년층의 골다공증 예방에 이만한 천연 영양제가 없습니다. 취나물에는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쿠마린 성분이 들어있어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칼륨이 풍부해 몸속의 나트륨과 중금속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고 붓기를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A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배추의 십 배에 달할 정도입니다. 이 성분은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안구 건조증을 예방하며 우리 몸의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고기를 구울 때 발생하는 발암물질을 팔십 퍼센트 이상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고기를 드실 때 쌈 채소로 함께 곁들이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향긋한 취나물을 오래 두고 즐기고 싶다면 보관법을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생취나물은 씻지 않은 상태로 비닐팩에 넣어 냉장 보관하면 이, 삼 일 정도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더 오래 보관하려면 데친 후 물기를 짜서 한번 먹을 분량씩 소분하여 냉동 보관하면 됩니다. 이렇게 보관하면 한 달까지도 그 맛과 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산나물의 왕, 취나물에 대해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연두빛 잎과 붉은 줄기를 보고 좋은 취나물을 고르는 법부터 소금물에 살짝 데쳐 쓴맛은 잡고 영양은 살리는 결정적인 손질법을 배웠습니다. 또한 뼈와 혈관, 눈 건강까지 지켜주는 놀라운 효능을 재발견했으며 현명한 보관법까지 익혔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취나물이라는 훌륭한 식재료를 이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취나물 박사가 되셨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저와 함께 소중한 지식을 나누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밥상을 더욱 건강하고 풍요롭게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큰 힘이 됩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만의 특별한 취나물 요리 비법이나 취나물과 관련된 맛있는 추억을 나눠주시는 것도 언제나 환영입니다. 그럼 저는 더욱 알차고 맛있는 정보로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